안녕하세요. 제니쌤입니다. 네, 오늘 새벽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제니쌤은 어김없이 또 새벽같이 일어나서 2시간 산행을 하고요. 아직 방학 중인지라 오전부터 또 나와서 수업을 하고 이제 마쳤습니다. 여러분들 춥다고 움츠리지 마시고요. 꾸준히 운동하세요. 기분이 굉장히 상쾌해지고 하시는 일에 집중할 수 있어서 더욱더 시너지 효과가 나고 좋습니다. 슬슬 이제 입학 시즌이 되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좀 문의가 늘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운영 중이신데 어디가 문제점인지를 모르시는 분들, 아니면 현재 운영하시면서 홍보 관련해서 좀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되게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분은 오픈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아니면 공부를 더 해야 될까, 이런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다 성인이거든요. 그래서 탁상공론 아니면 공부를 뭐 더 해야 되겠다 이것보다는 현장에서 굽이굽이 넘어야 할 과정들의 또 숙제들도 있고요. 경험으로 인해서 내가 축적되는 그런 노하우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하나하나 일을 액션을 취해서 진행하시기를 제가 권유를 드렸습니다. 그러한 선생님들이 유선상 통화도 좀 길어지고 또 장문의 이메일을 쓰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할애가 되고, 제가 이제 교습소 혼자 운영하면서 이 수업에도 좀 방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낸 아이디어가, 이분들을 직접 오픈된 만남을 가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오늘은 그 영상을 주제로 제가 찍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2월 29일이 아마 다음 주 토요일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내가 오늘 이 영상은 컨설팅은 아니에요. 아니고 컨설팅은 집중적으로 좀 그 코스가 들어가는 거라 그건 별개고요. 지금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 위주로 간혹 저 잠깐 만나주시면 안 돼요 라고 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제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당연히 만나드려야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이제 시간이 사실 관건이었어요. 그래서 다음 주 한 29일 토요일쯤에 제가 정확한 시간은 아직 올려드리지 않았지만 한 좀 10분 이내로 해서 선생님들이 지금 고민하시는 거를 좀 직접 들어보고 조금 더 이렇게 소통하거나 아니면 해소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그래서 은 경기도 동탄입니다. 화성시에 있는 동탄이거든요. 그래서 이 방송 끝나면 카톡 아이디로 제 주소 나갈 테니까 그쪽으로 문의해 주시고요. 소정의 아주 작은 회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 마시면서 선생님들과 지금 이제 여러 가지 고민하시는 분들, 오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부터, 아니면 운영 중인데 어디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계속 이제 수년간 이렇게 같은 수입으로 크게 이렇게 변함이 없으신 분들, 아니면은 조금 새로운 커리로 좀 창조적으로 움직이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뭐 여러 가지 그동안 이제 연락 주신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 10명 이내로 선착순으로 해서 제가 조만간 이렇게 오픈된 만남을 가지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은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렇게 필드에서 하나하나 과정 가운데 노하우도 생기고 경험도 축적이 되고 상담도 많이 놓쳐보기도 하고, 그러한 모든 것들이 다 경험으로 결국은 축적이 되거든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다 잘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또 그냥 세월이 가다 보면 6개월, 1년 그냥 허송세월 가버려요. 그렇기보다는 조금 더 결단하고, 아, 내가 못했지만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런 분들. 그런데 어떤 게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조차 모르거든요. 그래서 프랜차이즈를 받아야 될지 하물며 말아야 될지, 나의 창조적으로 아니면 그냥 개인 독자적으로 운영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부터 해서 조금 그런 실질적인 만남과 해소와 어떤 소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 방송이 끝나면 카톡 아이디로 먼저 연락처랑 신청 접수해 주시면요. 29일 다음 주 토요일인데 아마 오전 시간으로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는 일단 10명 이내로 제가 인원 제한을 했어요. 그래야지만 오시는 분들에게도 조금 더 심층적인 답변을 드릴 수가 있고 좀 더 갈등이 해소가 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인원 제한을 뒀거든요. 그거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